안녕하세요. 국민안내양 티비 가수 김정현입니다. 아유, 오늘은 그냥 좌동준, 우일민 반갑습니다.
아, 아유, 반갑습니다.
두 분.
아, 일민입니다, 여러분.
아이, 아, 일민이,
아,
일민이,
아, 왔어? 어,
아, 예,
어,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뭐야?
예, 아,
어, 어.
맨날 집에서 같이 보면서?
아니, 아니지, 따로 살지.
아, 그치요.
아, 같이 안 살아?
얘는, 얘는 얘 집에 살고 나는 내 집에 살지.
아, 센스 있는 아버지네.
예.
또 눈치 없는 아버지는 아이고 아들아 내가 너랑 같이 살고 싶다 이러거든요.
어, 어. 아, 안 그래요. 요즘 젊은 애들은 따로 살아야지.
아, 그래요?
아, 이거 저 이제 뭐 이만저만.
응.
진짜 좋겠다. 아빠랑 따로 살아서.
<laughs>
아, 아니요. 근데 같이 사는 게 좋긴 좋았어요.
아, 그래?
어.
예, 네.
그래? 아니, 며느리 생각. 너 그렇게 네 마누라 이 마음 몰라주면 나중에 골치 아파.
그래도 이게 저기 그래도 건강하실 때 좀 붙어 살아야 되는데 같이. 아, 저는 사실 좀 붙어 살고 싶습니다.
아,
생각이?
예.
생활 바뀌려고.
<laughs> 예.
그래, 요즘 이렇다니까.
야, 그 생, 생활비가 뭐 이렇게 많이 나가요, 맨날. 마트만 갔다 오면 무슨 이삼십만 원 금방이에요.
어, 그치, 뭘 사지도 않았는데.
<laughs> 사지도 않았는데.
어,
어,
정말, 그러니까 천 원 더 싼 거 구하려고 이렇게 싼 걸 구해요.
어, 어,
그래서 몇 개 구하다 보면 금방 이삼십만 원이에요.
어, 맞아.
어, 야, 한 달에 이삼십이요?
맞아.
그 정도 돼요. 아, 더 나올 때도 있어요. 제가 또 대식가여가지고
아,
그러냐.
엄청
진짜?
야, 그러니까 아빠, 야, 아버지 심정 알잖아.
먹습니다.
몇십 년을 내가 그렇게 살림을 했어.
어,
어, 응,
야,
너 키우는데 돈이 얼마나 든 줄 알아?
응. 참, 어, 야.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제가 없으니까 좀 줄었잖아요. 그죠?
그 아무래도 좀 들- 줄었지. 어,
그쵸.
<laughs>
어.
예.
일민이 체격 보니까 먹는 것도 엄청 잘
야.
엄청
먹겠어요.
자, 오늘 뭐예요?
넘었지.
이게 또, 저기, 제가 이 국민, 국민 안내양 요 티비 저번 편에 나왔었는데,
아,
어, 마늘 먹었잖아, 태안.
그때 뭐 마늘이랑, 마늘이랑 또 뭐였었죠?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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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야.
그 호박, 호박 먹, 아니 뭐지?
하여튼, 마늘하고 고구마!
마늘하고 고구마.
고구마, 아,
야, 그거 다 떨어질 때쯤 되니까 한번 또 불러주시네요, 이게. 오늘은 또 뭡니까? 이거 횡성 한우입니까? 무슨 한우입니까, 이게?
어, <laughs>
예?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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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한우가 뭐야?
야.
횡성은 강원도지만
예.
강원도.
여기는 우리나라 땅 최남단
어, 어,
어.
전라남도.
아, 전라남도?
어.
그리고 팔월이면은 정말 유명한 축제.
어, 어, 무슨 축제요?
아직 일민이는 안 가봤겠다, 그죠?
아, 안 가봤죠.
아, 무슨
예.
뭐지?
축제예요, 그게?
음, 네? 이거, 난 알아, 이거. 아주 유명한 데 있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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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전라도 가면 장흥이라고 있어, 장흥.
아,
전라남도
어, 어.
어.
장흥에 가장 우리나라에서 아주 큰 명품 축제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예.
장흥, 한우, 한우 축.
정, 어, 전라남도 장흥의 정남진 장흥 물축제가 열리거든.
음.
아, 물축제.
물축제. 어, 물축제.
물축제 선배님 가보셨어요?
안 가봤어요.
어.
<laughs> 잠깐만, 그러면 좀 이따가 나 군수님한테 연결해가지고 우리 따져볼까?
요, 아, 이제, 이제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 틀렸고, 다 틀렸고, 내년에는 이제 꼭 좀 이제, 우리
뭐 틀렸지? 틀려불었어.
아, 좀, 예.
일민, 동준 같이 꼭 좀 부르라고.
아, 저 좀 불러주십시오.
진짜.
진짜. 아, 참.
<laughs> 자,
어.
정말, 예.
어.
아니, 그냥 여기서 하면 안 돼.
군수님 연결되나 본데요?
이제 통화를 해가지고 직접 부탁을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겠어요. 군수님 연락 되셨나 봐요.
어, 어,
<laughs> 자,
예.
어. 아,
일민아 봐봐.
예.
한번, 아, 통화 한번 해보세요.
어,
어.
어.
저기 전라남도 장흥에 가장 유명한 게 바로 이, 어, 어, 삼합, 장흥 한우 삼합이야.
장흥. 아, 장흥 한우예요? 어, 야, 아,
봐봐.
와.
삼합이, 야, 이거 진짜 결이 너무 좋다.
오! 삼합. 왜 삼합인 줄 알아?
야, 뭐예요? 왜요?
그거는 군수님하고 물어보자.
음,
어, 군수님한테
<laughs> 자,
야,
물어보면 자세하게 설명해 줄 거야.
고기, 한우,
야, 예, 고기.
어,
예, 예,
장흥에서 나오는 고기,
응.
예, 예.
키조개,
어, 키조개,
어, 키조개.
그 다음에 표고버섯.
버섯, 어, 버섯.
아, 표고버섯.
음.
세 개를 싸서 한 입에 샥 먹으면 그래서 유명하잖아.
아, 야,
아, 아, 그게 저기 장흥에서 나온 거구나.
장흥 삼합이야 이게.
아, 아, 아.
오,
한우 삼합. 야, 그러면 우리 어, 군수님한테 직접 통화해봐서 들고 있어봐.
예, 한번 통화해보죠. 예. 야, 이거 뭐,
오, 빛깔이.
오.
야, 이게, 야, 그 멀리서 왔는데 그래 싱싱하게 왔네, 또.
아, 키조개 봐. 아우, 키도.
아니, 삼합하면 나는 홍어 삼합, 삼합은 내가 얘기 들어봐도
맞아, 맞아, 맞아.
야,
이거 삼합은 처음 보네.
<laughs> 한우, 표고버섯, 키조개가 바로 장우, 어, 저기 장흥 삼합인데, 어,
응, 어, 어.
음.
군수님께 전화.
전화 받으실까? 지금 바쁘실 텐데. 응, 응.
아니야, 정종순 군수님이세요.
오,
자, 공일공, 띵띵띵띵, 구띵 육띵. 또 횡성 삼합이라고 하지 마.
아, 그러니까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장흥 삼합이.
어?
어,
행복한 하루 되세요.
컬러링이 다르네.
어, 어, 뭐, 컬러링이 행복한.
어?
코로나십구 대국민 행동수칙을 적극 실천해 주실 것을
컬러링이 어떤 거예요? 아, 예. 그래요. 이,
맞아. 이 코로나 때문에 말이야.
당부드립니다.
우리 역시 군수님이랑 다르네, 컬러링이.
외출 및 사람이 많은 곳은 방문을
내
그럼.
자제하여 주시고 손 씻기와 마스크
컬러링은 그냥 해운대 그 사람만 나오는데.
내 컬러링은
착용을 생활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
랄라리랄랄라
음.
네,
손뼉치며.
어, 나왔어.
감사합니다.
아,
정종순입니다.
나왔어.
아하.
안녕하세요. 정종순 장흥 군수님이시죠?
어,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저 국민안내양 티비 김정현입니다.
어.
아, 김정현, 김정현 우리
네.
네.
가수님?
아, 네, 맞습니다. 잘 계셨어요,
네.
음, 가수님, 가수님.
군수님?
버스 안내양이에요.
예, 예.
버스 안내양.
아유, 예.
네. 안녕하세요.
옆에는,
반갑습니다. 저는, 저는 뭐 요즘 뭐 티비에서 자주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예,
저는 가수, 뭐 연기자 출신이죠. 가수 이동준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음.
아이, 저 태권도,
네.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맞습니다.
군수님.
네, 네.
어, 태권도.
역시. 네.
네.
그런데 이- 이동준,
그리고 또 한 명 더 있어.
네, 네.
이동준 우리 탤런트는 보면 우리 기분이 좀 안 좋아요.
왜요?
어, 왜요?
아, 왜요?
왜요?
아이, 같은 남자지만 좀 잘생겼잖아요.
아.
아, 예.
아, 나 겁나게 센스 있어 불어라, 우리 군수님.
어,
고맙습니다.
아따.
네.
아유, 요즘, 요즘 그 헤어스타일도 돈 많이 들으셨던데.
예.
아.
아, 아니, <laughs> 헤어스타일은 돈이 안 들어가요, 이건.
머리 맨날 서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주 뭐 그냥, 그냥
예,
아.
제 머리에다가 자연산에다가 그냥 이렇게, 그냥 예, 저 젤만 좀 바르고 다니는 거예요.
예. 아,
예.
군수님 원하시면 가서 출장 가서 머리 그렇게 해드릴 수도 있는데.
그런데, 예, 예. 제가 티비에 보니까 요즘 또 이동준 우리 탤런트님은 요즘 아들 바보더구만요.
음, 음. 네. 네. 아, 그래.
아들 여기 있어요.
아하. 저 안녕하세요.
이민아 빨리 인사드려.
아들 바보.
아, 아들 데려가세요.
군수님 안녕하세요. 일민입니다.
어, 어, 그 일민 가수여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배우여요?
아, 저는, 저도 뭐 배우 출신인데요.
예.
저기 가수로 이제 갈아탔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알아봤어?
노래 솜씨는 노래
예.
네.
솜씨는 아빠보다 더 낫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제가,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선생님, 제가 진짜 열심히 살고
아,
예.
있습니다.
어,
정말. 예.
아유, 두 분, 두 분 키는 똑같고,
감사합니다. 진짜 좋게 봐주셔서. 예.
네.
예.
아,
선글라스, 선글라스는 아빠 거 빌렸었어요?
아, 기- 어, 어.
아, 어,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어,
아, 참.
우리 군수님이 달리
세밀하게 잘 보셨네요.
예, 아유,
아,
군수님인가.
와.
아유, 우리 그 이일민 가수님,
이야.
어.
야.
아빠도 훌륭하시지만은 앞으로 더 대성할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정말
오, 기운 팍팍
어,
감사합니다.
주셨네요.
저, 그럼 군수님,
어, 그래요.
네.
올해, 올해는 뭐 코로나 때문에 틀렸고,
네네.
그러니까.
아, 예.
내년에 행사 때 꼭 불러주시는 것이, 주시는 겁니까?
내년에, 내년에 우리
네.
좀 이따, 좀 이따.
정남진 장흥하면은 물축제가 있거든요.
네, 네. 물축제, 예, 예, 예,
그러니까.
네.
어떻게 됐어요,
예,
예. 예,
물축제, 올해?
물축제 작년에 송가인 가수가 왔다 갔는데요.
예. 네, 네, 네.
네.
와.
올해는 그 임영웅 가수를 부르려고 했는데 코로나
네,
오.
아하.
때문에,
예.
네, 네.
코로나 때문에 취소했어요.
아, 올해 물축제 취소됐어요?
아. 어.
음.
내년에는 이일민 가수를 불러야 되구만요.
야!
아, 저,
선생님!
<laughs> 예, 예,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군수님, 군수님,
야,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아니, 우리 군수님
어, 어,
그럼,
선생님이시죠.
군수님.
예.
음.
예.
군수님, 나도 있고, 이동준 선배님도 있는데 어떻게 일민이만 좋아한다요?
아, 그래도,
아따.
선생님, 제가 가서 모든 진짜 물의 파동이 이루어지도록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예, 우리, 우리 장, 정남진 장흥의 물축제는
예.
대표 축제죠.
어, 대표적인 여름 축제입니다.
예.
어,
그럼.
예, 작년에 오십이만 명 정도가 일주일에 다녀갔어요.
와, 음,
와.
아,
그래서 임영웅 가수도 작년에 왔다가
네.
아.
어, 송가인 가수한테 밀렸어요.
<laughs>
오호,
아.
작년에는,
그런데 여기, 여기 다녀간 뒤로 그렇게 뜰 줄 몰랐어요.
음,
아, 그러시구나.
그렇죠.
아,
예.
야.
우리도 그럼 갔다 오면 뜨,
자,
아,
뜨겁네.
아,
예, 예,
그렇겠네요.
오십이만, 작년에 오십이만 명
우리,
네.
왔으니까, 이,
예,
오십이만 명.
이동준이하고 일민이하고 둘이 가면은, 오,
아이고,
오백이십만이요.
아니, 아니야. 오십이만 명, 오십이만 한 삼천 명은 더 올 거야.
예, 예, 예.
<laughs>
네네.
예.
내년에는,
네.
예.
내년에는 한번 아들 부자지간 한번
네네, 네네.
야.
고민해 보겠습니다.
아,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아, 고민,
아우, 교수님
예,
아, 그러니까
고민하시지 마세요.
아, 아, 고, 이- 이거, 이거, 이,
저는 확정인 거고, 아버지랑 같이 가는
예,
아니야.
거는 고민해 보시겠다.
아, 이거 이 고기 좀 저쪽으로 빼라.
야.
고민한다는데. 아, 어,
아, 왜 그러세요?
예, 아,
고민.
아,
고민할 겁니까?
자,
바로 부르실 겁니까?
아이,
아, 음,
아유, 내년에는 여하튼 또 목소리 좋고 잘생긴 두 아들과,
네. 네.
음.
아들과 아빠 한번 얼굴 구경 좀 하고 싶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우리 장흥
예.
감사합니다.
야.
국민들에게.
아,
자, 군수님, 그나저나 저희가 정말 전국에서 유명한 장흥 한우
예, 예,
음, 네.
삼합, 그죠?
예,
요거를 좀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서 이 삼합이 만들어진 거예요? 키조개,
예,
음,
표고버섯, 고기, 한우.
예, 예.
음. 얘네들 어떻게 만난겨?
음. 어떤 조합으로 이렇게,
어, 예, 땅에서 나오는 그 한우가
네.
예, 예.
오고요.
오.
바다에서 나오는 키조개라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육,
그쵸.
바다에서
어?
음.
해죠. 그 다음에 이제 산에서 나오는, 특히 솔밭에서 나오는 우리
음,
아,
표고버섯. 이 삼형제가 만, 만나가지고
아.
어,
정남진 장흥 한우 삼합을 만들었습니다.
음.
아,
예, 어, 드셔보셨어요?
아. 다 뜻이 있었군요. 아직 안 먹었어요. 군수님한테 먼저 설명 듣고 먹으려고.
아, 아, 그래요.
음.
근데 저기 한우는 아까 어디 한우 좋아 그랬더니 일민이가 횡성 한우 아니에요?
예.
이러던데 장흥 한우 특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장흥 한우.
어, 일민 가수 내년에 장흥 오시기 틀렸어요.
아, 그래요? 어, 왜요?
아,
어,
어.
저기, 예.
한우 그러면은 횡성 한우 그러는데요.
어.
아,
어, 한우 사육 두수가 가장 많은 곳이
예.
아,
우리 정남진 장흥 땅이에요.
장흥. 장흥.
아,
아,
앞으로, 야, 일민아, 한우는 무조건 장흥
예.
장흥?
한우다.
어,
알았지?
장흥이요.
어.
예.
외워야지. 네네.
장흥 한우. 어,
예.
음.
아,
어. 야.
장흥 한우에 세 번 놀랍니다. 사람들이.
아, 그래요.
어,
예, 사육 두수에
근데,
너무 궁금하다, 맛이.
놀라요.
어, 사육
예.
어,
두수 몇 두수?
우리 장흥은 인구가 사만 인구입니다.
네.
네, 잠깐만.
어, 그런데 한우는 오만 이천 두예요.
야.
어떻게 국민 숫자보다 <laughs> 소가 더 많아요?
어,
와.
예, 그래서 첫 번째 놀랍니다.
대박!
첫 번째 그거
네.
아니고,
한우 사육 두수 보고 놀라고요.
어?
예.
둘째는 우리가 그 일 등급 비율이라고 그러죠. 투뿔이라고 투뿔이라고 얘기
툭불, 그쵸?
촛불, 촛불.
들으셨죠.
음, 네.
예? 그게 등급 비율이 장흥은 팔십 퍼센트가 다 됩니다. 팔십 퍼센트가.
아, 야, 그런, 아, 그런 분,
아, 질적으로 굉장히 좋다는
칠십구
그, 뭐,
얘기네.
퍼센트인데요. 전국에서는 한 육십 퍼센트대예요.
야,
아,
그래서 일 등급 비율이 많이 나오는 곳이 장흥 한우예요.
야.
음,
그래서 놀랍니다. 또.
진짜 놀랐어요.
아니, 아니, 그럼 뭐 어떤 뭐 사료에 대한 노, 노하우가 있나요?
예.
왜 이렇게 좋아요, 품질이?
그러죠. 여기는 이제 기후 조건도 있지만은
응. 아, 아,
응.
배합사료보다는 조사료라고 그래서요.
음. 아, 조,
조.
음,
조사료.
볏짚 등 그 우리 건초, 볏짚 등 건초를 많이 먹입니다.
어. 야, 그러니까 조,
아,
그래서 예, 조사료를 많이 먹이죠.
조사료. 어. 아, 그러니까
오.
그래서 그 육질이 좀 좋아질 뿐입니다.
그냥 그 볏짚을 조사 가지고. 음.
이제 두 번 놀라셨죠? 일 등급
예,
예.
두 번 놀랬어. 한 번 더
예.
높아서.
놀래야지.
세 번째 놀란 것은요.
네.
네.
맛이 좋고 가격도 비쌉니다.
<laughs> 가격이
가격이 비싸요.
가격이
비싸서 놀래!
예,
비싸.
아,
가격이 비싸서
아,
솔직해!
놀래고
아.
오!
맛이 좋아서 놀래고 그래요. 그래서 장흥에 예,
아, 진짜 가격이 비싸요?
어,
오.
가격이 좀 비싼 편이에요. 등급에 따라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네네.
야.
여기 오신 분들은 대부분 높은 등급을 먹으려고 하지 낮은 삼 등급을
아하, 그쵸.
야.
먹으려고 하는 사람은 거의
예.
야.
없어요.
음,
그러니까 어, 상위 일 퍼센트가 아니면은 이거 먹기 힘들겠는데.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어, 놀라는 겁니다.
야.
야,
오, 진짜 놀랬어요.
내년에는 오셔서 꼭 좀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야.
<laughs> 네.
예. 아, 조금 꼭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참, 예.
아니 뭐 한우도 한우지만 이왕 말씀하신 김에 우리
어.
예.
군수님한테 장흥에 저 좀 관광 한우도 먹고
네. 어,
음,
관광 볼만한 곳 있잖아요.
볼만한 관광지 추천.
그런 것도 좀 한번 말씀해 주세요.
관광이요.
네.
예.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무슨 얘기요?
안중근 의사 사당이 대한민국에 한 군데 있어요.
네.
어.
안중근 의사 사당 아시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우리 이동준 우리 배우처럼 아주 의리가 있는
음. 네. 네.
그럼요.
사나이,
네.
네.
서른두 살의 나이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분이 안중근
그렇죠. 네.
그럼요.
의사님이잖아요.
네네.
예.
그렇죠. 예.
안중근 의사의 사당이 대한민국에 한 군데 있는데 우리 정남진 장흥에 있습니다.
네.
아하.
장흥에
오.
예.
있어요.
음.
그래, 그래서 장흥을 의향 장흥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근데 왜
아.
예.
꼭, 꼭 장흥에다가 사당을 모신 거예요? 거기가, 거기서, 태- 거기 고향.
그러게요. 고향은 아니신데?
그러게요. 예.
어, 안중근 의사 고향은 황해도 해주예요.
그렇죠. 예,
음,
네.
예, 예.
예.
왜 그랬을까요?
그런데 에, 천구백오십오 년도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동준 탤런트께서 태어나기 전이죠.
네. 전이죠. 예, 예.
예, 전에 우리 장흥 사람들은 안중근 의사 후손이 없어서 제를 못 모신 것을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네.
아.
어.
아.
그 아들 둘이가 어떻게 생사를 몰랐고
음.
아.
딸도 미국에 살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네.
음.
그래서 우리 장흥 사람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이승만 대통령 찾아가서
이야.
아.
우리 장흥에다가 사당을 짓고 추모
네.
아.
제향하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대통령께서 허락해 주신 거예요.
아.
야.
그래서 우리가 사당을 오십오 년도에 지어서 올해 육십육 년째 추모 제향을 해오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이런 곳이 우리 장흥이고요.
그리고 그 네.
볼거리 중에 가장 으뜸입니다.
네.
이순신 장군 아시죠?
네.
네.
예, 모르시는 분들이 없죠, 뭐.
이순신 장군께서, 성웅 이순신 장군께서 열두 척의 배를 수리해서
네.
네.
명량해전에
네네.
음.
나가서 일본 놈들을 대파했잖아요.
네네.
그쵸. 일본
예.
예, 그렇죠.
그 열두 척의 배를 수리한 곳이 장흥입니다.
놈들 대파했죠.
아하.
아, 수리한 곳이.
예, 수리, 배를 수리했던
아.
아.
곳이 장흥 바닷가
네.
어.
회령진성이라고 있어요.
네.
네.
거기에서 수리해서 어, 명량해전으로 나갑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러한 곳이 회령진성이 있고요.
아. 아, 그렇습니까?
네.
그 다음에 우드랜드
예.
음.
네.
정말 좋지.
편백숲 십오만 평이 어, 억불산 자락에
<gasps> 네.
야.
많은 그, 그 힐링의 명소로 어, 유명하지요.
정, 어. 아, 정말 가볼 데가 많네요,
유명이 나 있죠.
어, 그러게요. 예.
예, 그래서
장흥에.
공부도 할 수 있고.
그 편백숲 우드랜드가 있고요.
음. 네.
네네.
또 우리 서울의 한강이 있듯이
음.
좀, 좀.
우리 장흥에는 탐진강이라고 있습니다.
탐진강, 거기서 물축제 하잖아요.
탐진강, 예, 물축제 탐진강에서
네네.
오.
이루어지지요.
음.
탐진강 삼십 리 길을 걸으면서 생각하면서 힐링하는 곳이 또 장흥에
음.
아.
와.
그리고,
있어요.
아.
아, 그리고 갯장어가 또 유명하지 않아요?
예,
거기?
갯장어, 그러죠.
네. 네네.
갯장어가 유명하죠.
어, 오.
네.
깊은 바다에서 나오거든요.
예, 예.
깊은 바다에서 나오는 갯장어가 지금이 계절입니다.
음,
갯장어.
아, 지금
어떻게 볼거리,
깊은 바다에서
철이라고요?
먹을거리.
야, 빨리 가야 되겠네.
나오는, 예, 지금 갯장어를,
한번 가봐야 되겠다.
네.
어, 일본말로는 하모라고 합니다만은
하모, 그쵸.
그렇죠. 예.
샤브샤브로도 들고 회로도 드시고,
샤브샤브.
네.
회로 또, 어, 갯장어 된장물회도 만들어 드시고
<laughs> 음.
아, 된장으로?
음.
구이도 드시고,
와.
아이,
네.
그 옆에 계신 이일민 가수가 지금 침을 좀 흘리고 계실 거예요.
예.
네,
<laughs>
예.
아, 어떻게 보이셨어요?
들려요? 군수님?
네, 네, 네,
아유.
아, 어, 아, 안 봐도 보이시는구만.
보입니다. 보여. 네, 네. 그래서
음.
야,
이러한 갯장어가 또 우리 장흥 바닷가 득량만에서
네.
예.
아,
지금 쏟아지고 있죠.
야,
맞아요. 진짜 군수님 말씀 들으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장흥으로 내려가고 싶은 마음이
예.
진짜, 예.
굴뚝이네요.
네, 네.
<laughs> 네.
야,
아무튼 저희도 국민안내양 티비에서요, 이 장흥의 멋진 우리 먹거리 그리고 볼거리 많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 저기 장흥 한우 삼합 잘 소개할게요.
응.
잘 소개하겠습니다.
네네.
네.
일단, 일단
네.
네, 그래요.
오늘 요거 거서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먹어보고, 예. 예.
건강하시고요.
네,
예,
네,
네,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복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찾아주세요.
네,
네, 조만간
네.
어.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어, 정종순 장흥 군수님으로부터 장흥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들었는데
네, 네.
음.
중요한 거는 금강산도 식후경이요.
식후경.
먹어봐야 돼.
그렇죠.
어.
예.
말로만 삼합 좋다 그러면 돼.
맞아, 맞아.
일단 먹고 봐야죠. 그죠?
그, 아, 아, 배고파,
음.
아, 배고파.
배고파 뒤지겠어. 나 먹어봐야지. 아유.
야.
자, 자, 자.
이야, 어, 상남자요.
자, 자, 자.
야.
뜯는 것도 어쩜 이렇게 멋있게 뜯어.
그러니까요. 예.
아, 야,
팍팍!
와, 무슨.
나,
너 고기 잘 굽니, 일민아?
아, 저 엄청 잘 굽죠.
아, 진짜? 그럼 네가 한번 구워봐.
저는 사실 뭐 돼지고기도 한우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laughs> 스킬을 갖고 있는데 이거는 워낙 좋은 그런 고기니까 그냥 뭐 이거는 대강 구워도 뭐 괜찮지 않을까.
그래? 이야, 너 이거 그 저기, 이야, 그래.
널 봐봐.
자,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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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요 삼합 요거는 어떻게, 어떻게 뭐부터 구워야 될까요?
삼합은 글쎄, 그래.
일단 그러면은 요 지금 일단 올리고 봅시다.
올리고 봐. 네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래, 표고버섯.
일단 표고버섯을 올리고 그리고 아, 요 올리고
그다음에 어, 소리 봐, 소리 봐.
야, 이, 이, 이쪽이 더 맛있겠다, 야.
고기를 살치살?
아, 아, 근데 고기는 마블링이 적은 거부터 많은 걸로 넘어가야지
어,
아, 그치.
끝까지 먹을 수 있어요.
처음에 마블링 많은 거를 먹으면 못 먹어.
예. 그렇죠.
그 다음은.
뭐 살짝 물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아, 그래.
아, 오,
때문에 일단은 요 지금 보이는 요 한우를 갖다 탁 올려놓고
아, 요거, 요건 등,
소리 봐, 소리 봐.
담백하게, 예,
등심이네. 응, 응.
어우, 그래.
담백하게 먹는 겁니다.
아, 그, 저,
기왕이면 이것도 살치도 올리자, 야, 우리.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 젓, 젓가락하고 저거 좀 줘봐요. 자,
우리 아버님 지금 시장하시다, 일민아.
살치, 야, 그래요?
어?
가위하고, 오케이.
오.
자, 살치도 한번 올려볼까요, 그러면?
어, 어.
그래, 살치도 올려보자.
야, 요 살치가 이게, 야, 이 살이, 야, 살살
이야. 살살 녹지.
자,
녹겠네. 야,
오. 젓가락 줘봐, 나도. 오, 이거 가만히 있을 수가
아,
야,
없네.
야,
이것도 소고기는 또 너무 익어버리면은 안
맛없죠,
예, 맛이 없어요.
돼요.
육즙이. 이야.
예, 음,
어,
표고버섯과 키조개와 그 다음에 이 한우, 이게 장흥 삼합이에요.
음, 네. 아, 제가 이거 하겠, 아니,
어.
아우,
어휴, 웬일로 아버지가 고기를 자르세요?
아, 야, 아버지가 이거,
집에서 이런 거 안 보이니?
아, 저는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 고기, 고기 식당도 해봤잖아.
아우, 오늘 아버지 지금 급하시구나.
아, 와, 많이
많이 먹고 싶어, 지금.
아, 시장에 지금.
시장하셨네요. 야,
어, 냄새 봐. 자, 고기 냄새.
아, 고소하다, 고소하다, 냄새.
야, 저, 아, 안 먹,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지, 삼합. 홍어 삼합도 안 먹어봤지.
예, 안 먹어봤어요.
홍어는 돼지고기, 막걸리, 묵은지, 그 다음에 홍어.
어. 와, 아, 그래요.
이렇게 먹는 게 삼합이거든. 근데 요거는, 아, 한우 삼합.
와, 와.
사실 놀랜다고 그랬잖아.
우리도 삼합이잖아요.
비싸갖고. 오, 삼합이네?
이 삼합회예요, 우리는. <laughs>
<laughs> 맞네.
몸패?
예.
이야. 오.
자, 저, 저 간장,
야, 이거 기다리려니까.
야, 어?
간장, 간장.
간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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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기름.
기름.
기름장 여기 있습니다.
야, 기름장.
소금장, 소금장.
네.
오. 일민아, 상위 일 퍼센트 어떻게 되냐? 시작이 노래?
아, 상위 일 퍼센트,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장한우로 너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어, 장흥 한우.
와, 야, 장흥 한우.
야, 제일 좋아하겠다, 마누라가.
야, <laughs>
한우 먹기 쉽지 않아.
야,
제가 진짜 장흥 한우는 처음 먹어봅니다.
오! 그치.
어.
삼합도 처음이지, 봐봐.
정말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우, 한우 하면은 장흥 한우네. 이게 딱 보니까.
와,
야,
일민아, 이렇게 해서 봐봐.
네.
이렇게 싸서.
아이고, 아이고. 젓가락질.
봐봐, 이게 삼, 한우, 키조개, 표고버섯, 이게 삼합이야.
예. 예. 키조개. 아하, 삼합.
자, 한번 먹어봐봐.
아.
어, 네가 직접 먹어봐봐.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아, 맛있다. 음.
어, 맛이 어때?
야, 야, 나 정신없어, 지금.
와. 음.
이제 말, 지금부터 말 시키지 마, 나한테.
<laughs> 아버님 식사하신다 지금. <laughs> 오!
음, 음.
야, 이거 빨리 너, 너, 이것도 올려.
우와.
이거, 야, 이거 같이 막.
키조개!
야,
키조개가 대박이네.
아버님, 이거 이거 하지 말고 키조개라고
와.
아, 키조개, 키조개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혀. 맛이 달라요?
와, 진짜 맛있다.
아, 아, 야,
오. 자, 저도 그러면 이렇게
빨리 드셔보세요. 와.
어,
한우, 어, 여기 봐.
호호. 음.
키조개, 표고버섯.
어. 미안하네, 우리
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감독님들 미안해. 아유, 이거 뭐, 어떻게, 어, 어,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맛있는 걸 어떻게 해.
어.
그러니까요. 예. 저기 뒤에 저 소주도 아까 본 것 같은데 막.
음?
어, 여기 저기 이거 찍어.
아니에요. 이 막걸리 있어, 막걸리.
막걸리 있어요?
막걸리!
아, 예.
막걸리 한 잔.
야, 술도깨비요.
음, 술도깨비래.
어, 근데 막걸리는 안양 거네.
음, 야.
막걸리인데?
장흥에
어?
예.
안양이라는 그 마을이 있어요.
야.
아.
안양 마을. 이 대목에서 막걸리 한 잔, 저, 어, 어.
야. 야, 이 막걸리 보니까 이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막걸리 한 잔. 헤이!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탄 네가 빠졌다며
하! 좋다!
음, 음,
덩실더덩실 춤을 추는 우리 막걸리!
음,
와, 막걸리. 자, 막걸리 한 잔 한번.
근데 확실히 한우만 먹으면은 좀 약간 질리는 감이 있거든.
네.
근데 표고버섯이랑 키조개가 들어가니까
어,
음.
맛이 확 순화가 되면서
음.
어허.
계속 먹을 수 있게 바뀌네.
아, 그러니까요.
와!
와, 키조개가 진짜, 키조개랑 같이
아,
키조개가 예술이네.
먹는 게 예술이에요.
야, 이 방송 좋네. 이거 뭐,
야, 이건 뭐,
<laughs> 막걸리?
어?
야.
아, 뭐 다음 주에는 뭐, 어, 뭐 나옵니까? 이거 또 먹으러 와야죠.
그러니까요. 아, 저 또 불러주시면 안 됩니까?
이야, 맛있다!
아, 참.
자, 건배.
야,
자,
자!
건배, 아, 건배.
장흥의 막걸리 and 한우.
오!
아, let's get it.
아, 대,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아우!
어,
어,
장흥 안양면에서 나온 이 막걸리까지 맛있어.
아주 좋아. 아,
어떡하면 좋아. 근데
예.
어, 이거, 어.
선배님, 사실 우리가 왜 일을 해요?
응?
왜 돈을 벌어?
아, 먹고 살자고. 응, 응.
먹고 살자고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와, 그쵸.
응, 응.
근데 사실 아버지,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먹는 거에서 돈을 아꼈거든.
음.
자식 키워야 되니까.
아, 근데 저도 사실 먹는 거에서 아끼긴 해요.
맞아.
아, 그래?
예, 많이 아껴요, 저는.
어, 근데 삼십만 원이요? 시장 보면? 그게 아끼는 거예요, 그게?
어, 예. 아, 근데 그- 그거는, 음, 저희는 아직 뭐 신혼이니까 친구들이 또 많이 오고 놀러 오니까 그렇게 많이들 하는 건데,
응. 아, 음. 묵은지도 같이 드셔봐. 음.
야,
그러니까 이래, 이렇게 퀄리티 좋은 것들 있으면은 저한테 꼭 좀 연락 주세요. 네, 계속 나오고 싶어요.
어떡해.
음.
자, 이렇게 국민안내양 티비는요, 여러분들께 우수한 우리, 어, 먹거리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진짜 맛을 먹어보니까요.
아, 자, 어,
뭐, 지역별로 한우가 많이 있잖아요.
오, 그래.
많이 기르고
맞아, 맞아.
음.
하는데, 나 장흥의 한우가 이렇게 맛있는 거 오늘 처음 먹어봐요.
음.
선배님, 장흥 삼합 지금 처음 드시는 거야?
응? 처음 먹어봐요. 응.
그렇게 많이 돌아다녔는데도 여기, 여기 삼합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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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근데 이게 확실히 고기가 더 담백하네요.
그러니까, 아,
담백하지?
네, 그 씹는 맛이 있어요.
키조개가 들어가니까.
네.
그지?
야, 죽인다.
키조개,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같이 먹고 있지만은,
미안합니다. 또 먹겠습니다.
어.
제가 아까 따로따로 한번 먹어봤는데, 음, 이 퀄리티가 차이가 좀 있어요, 이게.
음.
네.
표고버섯 먹어봤고, 키조개 먹어봤고, 한우를 먹었는데 그 자체만으로도 상이잖아.
네. 예. 자체만으로도 상위 일 퍼센트인데, 어, 이게 세 개를 같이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아.
와.
상위 일 퍼센트요, 이게.
네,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laughs> 얼른 먹어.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장흥 한우로 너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 아, 키조개, 와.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네.
네, 진짜.
야, 이거, 이게 키조개 완자가 이거 진짜 죽이네.
음.
어?
어,
어? 이거하고 싸먹으니까.
아.
그죠?
야, 야,
이게 장흥이 또 이게 가능해 뭐냐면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이
음.
아,
키조개가 신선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또 산이 있기 때문에 표고버섯이 좋을 수밖에 없고.
죽이네, 죽여.
어허.
아우, 장흥에 가서 살고 싶다, 일민아.
아, 그러니까요. 야.
어떡하니.
근데 비싸대요, 이거.
맞아.
아까, 아까 군수님 얘기했는데 비싸대.
<laughs> 맞아, 맞아. 자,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이, 비싸, 비싸봤자 한우 가격이지 뭐, 이지 뭐, 어, 그럼.
아, 요? 그래도 잘 못 먹어, 비싸서.
어, 아유,
<laughs> 어, 탄다, 탄다, 탄다!
아이고, 아이고, 산다. 아이고, 아이고.
빨리 아까운 거. <laughs> 자, 자, 여러분, 국민안내양 티비에서는요, 오늘 장흥 삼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야.
자, 오늘 출연하셨는데 선배님 어떠셨어요, 그래도?
왜? 어떻게는 모르구나 말하지. 기가 막히네, 한마디로.
그럴까?
야, 아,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말까? 우리 그냥 먹게?
먹여야지.
알겠습니다.
야, 한우.
자, 우리 일민이 앞으로 계획 있다면? 어?
그래도 퀄리티 정말 좋은 이런 장흥 한우, 그리고 키조개 이런 거 좀 먹으러 전국 곳곳을 좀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허? 아, 그래, 그래.
야, 그거보다도 상위 일 퍼센트 일단 띄우면서 다녀야지.
아, 근데 그렇게 너무 제가 상위 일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 그러니까, 아, 속 보여.
오, 그요?
아, 이제 그만 좀 띄워야겠어요, 이제.
이 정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실 거니까, 그치?
아, 다 아시죠? 이제 상위 일 퍼센트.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국민안내양 티비에서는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은 우리 먹거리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음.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거 잊지 마세요.
아, 이거 참.
일민아, 그거 있지?
어떤 거요?
구독
아, 구독과 좋아요! Let's get it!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니, 잠깐만!
뭐?
그리고 요즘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
지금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만났지만, 우리가 다음번에 또 만나려면 광고를 조금 봐주셔야 된다.
어허? 어허?
그게 정말 큰 힘이 된다.
아,
뭐, 이런 점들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신 후 광고는 꼭 봐주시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예. 예. 광고 좀만 봐주세요. <laughs>
자, 앞으로 이 장흥 삼합 많이 사랑해 주실 거라
음, 음.
어.
네.
믿으면서 장흥하면 떠올리는 게 뭐다?
야, 한우!
키조개!
표고버섯!
예!
삼합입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광고
음.
어, 광고!
꼭. 이것도 삼합인데?
네. 삼합인데요? <laughs>
<laughs>